자, 도형의 이동부터 명제 리허설 6회차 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주요 문항들을 보는데 12번은 일단 얘는 자취방정식으로 간단하게 좀 해석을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해설을 좀 하는데, 이런 원이 2,3이고 반지름은 루트 3. 근데 어느 원점이 이렇게 0,0이 있는데, 예컨대 이 임의의 점 아무거나 하나를 P라고 하면 요 O를 P에 대해서, 자, 지금 대칭이동, 점대칭을 시킨 거지. 요 점을 내가 R이라고 하면 지금 이 R의 자취를 구해봐 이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건 P를 A, B라고 하면 자, 요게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 이제 large XY랑 요 O 얘랑 둘의 중점이 P가 된다. 이걸 이용해서 자, A, P의 X좌표는 2분의 X가 되고 Y좌표는 2분의 Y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AB의 관계식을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XY의 관계식을 대칭 이동한 점 요 R의 관계식을 찾아야 도형이 나오겠지. 그러면 A 자리에 그대로 넣고 B 자리에 그대로 집어넣으면 결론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자, 그럼 이제 이 도형도 역시 원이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우리는 반지름만 알면 되니까 2분의 1을 제곱 밖으로 빼면 2분의 1을 밖으로 빼니까 얘가 2분의 1 곱하기 4였죠. 그러니까 2분의 1 빼면 4가 되겠지. <coughs> 자, 그 다음 여기도 2분의 1이 밖으로 나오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자, 따라서 XY 자취는 이렇게 되니까 반지름이 12, 아니지, 반지름의 제곱이 10이니까 R은 루트 10이니까 넓이는 네, R제곱 파이니까 12파이가 정답이네요. 자, 그 다음에 15번. 얘는 3,2를 지나는 쭉 X축, Y축. 자, 3,2를 지나는 요걸 지나는 직선 L인데 L의 기울기가 0보단 작다고 했으니까는 임의로 L을 요렇게 잡으면, 자, 지금 X축과 만나는 요 점을 A고 Y축과 만나는 점을 B다. 이때 AOB의 넓이의 최소값, 그것을 구하라고 하니까 일단 L은 우리가 L의 방정식을 절편을 이용해서 요 AX좌표를 A, B의 Y좌표를 B라고 하면 요 직선 L의 방정식은 X절편분의 X 더하기 Y절편분의 Y는 1이다. 자, 이렇게 직선이 나오는데 얘가 3,2를 지나니까 A분의 3 더하기 B분의 2는 1이다. 자, 우리 요런 관계식을 하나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이때 이제 삼각형 넓이 S, AOB의 넓이죠. 요 넓이 S는 2분의 AB가 되겠지. 자, 그러면은 지금 AB가 최소일 때, 근데 우리는 요 양수 두 개를 합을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산술기하 평균을 적용하면 2루트 둘이 곱한 이렇게 되고, 즉 요 절대부등식에서 2분의 1 나눠주고 제곱을 해주면 양수니까 이런 부등식을 얻게 돼요. AB 양수니까 얘 곱하고 4 곱하면 AB는 24보다 크거나 같다. 즉 AB의 최소값은 24가 되고 넓이의 최소는 12죠. A는 12가 나오고요. 자, 그때라고 하는 건 등호 성립 조건, 요 산술기하에서 등호 성립 조건이니까 요 둘이 같을 때겠지. A분의 3과 B분의 2. 그래서 A분의 3과 B분의 2가 같은데 더하면 1이니까 얘가 2분의 1, 그리고 B분의 2도 2분의 1. 요때죠. 자, 그러면 그때 이제 A는 6이네요. 6. 그래서 그때는 A는 6이 되고요. 자, B는 4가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여기가 6이고 여기가 4니까 기울기는 이게 6, 이게 4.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2가 그때의 m은 마이너스 3분의 2가 됩니다. 자, 그래서 AM을 둘이를 곱해봐. 그러면 마이너스 4, 2, 8, 1번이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18번. 자, 지금 그러니까 이 단원이 좀 자취, 그러니까 요 회차가 약간 좀 자취방정식을 좀 선호하시는 선생님이신 것 같은데, 자, 점 PQ가 여기에 대해 대칭이래요. 근데 P는 어쨌든 여기 위를 돌게 돼 있어. 그지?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좌표평면 그려놓고 문제 이해하기 위해서 X축, Y축이 있습니다. P는 그냥 아무데나 잡아볼게요. 한번. P가 여기 있습니다. 요걸 A, B라고 하면 우리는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을 두고 요 P를 대칭 이동을 시키죠. 그러면 그 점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 Q. 그럼 Q는, 자, 요거는 외웁시다. 여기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다는 건 Y는 X에 대칭 이동하면 XY 자리를 바꾸기만 하는데 요 마이너스 X는 거 바꾸면서 부호까지 바꿔준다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요건 웬만하면 자주 나오니까 외웁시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상태에서 이제 중요해요. 요 P를 원점까지 이동하는 요 평행 이동만큼 Q를 똑같이 평행 이동한 요 점을 내가 R이라고 하겠다는 거야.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는 마이너스 B만큼 가야 원점이 되니까 요러한 R의 자취가 나와. 그러면 P가 누가 결정이 되든 간에 R이라는 좌표의 자취는 해석을 할 때 R은 Y는 X 위의 점이 되는 건 확실하죠. 자, 그럼 이제 얘네들의 범위를 찾아야 되는데, 자, 이제 P가 여기 위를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 때 요 아래 X, Y 범위가 어떠냐? 결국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자, 그러면은 일단 요거는 AB가 요 위를 돌고 있다고 하니까 A제곱 B-1의 제곱은 25로 일정한데, 우리가 찾고 싶은 건 마이너스 A 플러스 B 얘의 범위가 궁금한 게 된 거지. 그죠? 그 말은 요 1차식과 제곱 제곱이니까 여기서 절대부등식을 코시 슈바르츠, 자, 이 부등식, 절대부등식을 여기서 떠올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여기로부터 식을 짜는데 코시 슈바르츠는 구조를 익히는 게 중요하다고 했어. A의 제곱에 b-1의 제곱, 제곱 제곱의 합은, 자, 우리가 원하는 건, 근데 여기서 지금 어차피 a랑 b-1이니까 우리는 이렇게 a와 b-1, 그러면 1제곱 1제곱 이렇게 해주면 1과 요 a를 곱하고 1과 b-1을 곱해서 요렇게 요렇게 짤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러면은 요거 절대부등식은 2 곱하기 얘는 25, 얘가 a 플러스 b 마이너스 1의 제곱. 자, 따라서 요거 지워주고 최종 범위 요 50이니까 a 플러스 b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루트 50 5루트 2가 되겠죠. 보다는 크거나 같고 5루트 2보단 작거나 같다. 즉 a 플러스 b는 1 마이너스 5루트 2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그 다음에 1 플러스 5루트 2보다는 작거나 같다. 자, 따라서 요 마이너스 a 플러스 b, 즉 r의 x, y 좌표의 범위는 여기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바뀌면서 자, 요거는 요 범위 안에 있다는 거네요. 즉 이제 R의 이동거리를 한번 봅시다. R의 이동거리는 마지막으로 이제 좌표 위에서 생각을 해보자. Y축, X축. 이때 우리는 R은 어디 위에 있다? Y는 X 위에 있다는 거죠. Y는 X 위에 있어. 자, 이제 R이 있는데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 X좌표의 범위, Y좌표의 범위 똑같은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루트 2 여기부터 스타트를 해서 이 마이너스 1 플러스 5루트 2니까 뭐 한 이 정도? 여기를 엔딩으로 요렇게 R이 이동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R의 이동거리는 요 선분의 길이니까 이렇게 직각을 내리면 요게 45도, 기울기 1이니까. 즉 우리는 요 거리를 구하고 싶은데 요 거리가 마이너스 1 플러스 5루트에서 얘를 빼주면 여기가 10루트 2가 되는 거지. 자, 따라서 여기에 루트 2배라면 20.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20이 답이죠. 네, 뭐 어떻게 보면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잘 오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19번. 아, 이 문제도 조금 까다로웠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 선생님이 좀 알려주고 싶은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좀 잘 해석해봐요. 자, 일단 명제가 P 아니지 Q이면 not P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지.
자, 근데 이제 Q부터 해석을 하면 아, 이게 너무 어렵거든. 그러니까 이게 참이 되는 건 가정과 결론을 바꾼 대우도 참이다. 대우를 이용하자는 거야. P이면 not Q이다도 참인 거야. 자, 그러면 이제 P는 진리집합이 요거 인수분해를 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요 x에 대한 요 x이면 not q이다야. 그럼 not q이다는 이래 되는데, 자, 이때 우리 요 범위에서 얘의 부호를 봐야 되는데 얘는 다행히 판별식이 뭐 1을 넣어봐도 되거든. 최소값. 최소값 자체가 여기가 2야. 그러니까는 x축은 요 아래쪽에 있어서 얘는 항상 플러스가 된다는 거죠. 어떤 범위에서든. 그러니까 얘는 곱했을 때 양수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의미가 없고, 자, 결론은 요 지점에서 이거일 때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무슨 얘기냐? 이 범위에서 이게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자. 이거야. 자, 이걸 물론 요 축을 기준으로 해서 케이스를 나눠서 이차함수의 뭔가 근의 위치나 뭐 이런 부등식의 관계로 볼 수도 있는데 우리 한번 이렇게 한번 봐볼게. 자, 이거 좀 참신할 건데 요 부등식을 x제곱은 남기고 요 1차식을 넘겨. 그러면 이래 되거든. 자, 그러면 이 2차 함수와 1차 이 직선이 요 범위 내에서 이 부등식을 만족하도록 기울기 k를 설정해봐. 자, 그러니까 대략 그래프를 그려보면 y는 x제곱의 그래프고요. 자, 그 다음에 2,0을 대략 뭐 이 정도로 찍어볼게요. 2,0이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이 정도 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요 마이너스 3보단 작거나 같은, 좀 뒤로 지워놓고 지금 요거 보이는 중이죠. 자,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3보다는 작거나 같은 동네니까 요 이차함수에 관한, 그리고 2보다는 크거나 같은 이 동네, 이차함수로는 요 동네만 주목을 하고 사실상 나머지는 의미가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2,0을 지나는 어떤 직선의 기울기를 보는데, 자, 이때 파란색 이차함수가 이 직선보다 항상 크거나 같도록 기울기를 잡아야 돼. 자, 그러면 이 기울기는 이런 경우는 다 커. 직선보다. 그죠? 내려가면 다 크잖아. 자, 그러니까 어디까지? 요 접하는 순간 보다는 작아야 돼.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지. 쓱 2,0을 지나면서 접하는 순간 보다 기울기는 작아야 돼. 맞나요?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 자, 그럼 우리는 원래의 이차함수 이 함수와 2,0을 지나는 직선이 접하는 순간의 기울기를 찾을 거야. 자, 그러면 x제곱 얘와 그냥 임의로 m이라고 두고 요렇게. 자, 이때 이게 접할 때의 m을 찾자는 거지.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 0일 때. 즉, 요 기울기가 8인 거지. 그래서 k는 기울기는 k라는 기울기는 8보다는 네, 작거나 같아도 되겠지. 그지? 등호 성립하니까. 이렇게 되는데, 자, 요거까지만 알고 있고요. 근데 이게 계속 작아진다. 그러다가 계속 작아지다가 이런 순간이 돼버리면 요쪽에서 얘가 더 커지니까 안 되지. 파란색이 계속 커야 되는데. 그래서 어느 순간까지야? 요거를 지나는 순간. 물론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보다는 얘가 더 누워있을 때 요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까지가 되겠죠. 근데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여기보다는, 그러니까 2를 지날 때 기울기 요때가 마이너스 8인데, 그죠? 여기 지날 때는 좀 더 가파르겠지.
그니까 아 근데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 사실 그것까진 비교를 해보긴 해야 되네. 좋습니다. 뭐 그거 디테일하게 비교한다면 하는데 어쨌든 지금 결론을 본다면 언제까지냐면 요 점과 요 점을 요렇게 연결한 거. 물론 그림을 신뢰할 수 없으니까 한번 확인은 해볼게요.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는 기울기. 자, 그럼 요 점은 마3,9고요. 여기가 2,0이지. 자, 그러면 요 두 점의 기울기는 5분의 마이너스 9, 마이너스 5분의 9. 자, 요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5분의 9니까 자, 이제 마이너스 3에서의 접선. 근데 이게 미분을 좀 할 줄 아는 사람은 요거 미분해보면 2x인데 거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6이니까 뭐 한참. 네. 근데 여기서부터 쏜 거니까 사실 여기서의 접선이랑은 이쪽이니까 뭐 굳이 생각해보지 않아도 이 접선 자체가 지나는 점이 이쪽에 있을 거니까 여기서 쏜 건 당연히 접선보단 더 이쪽에 있을 거니까 얘가 더 기울기가 크겠죠. 그러니까 확인해 볼 필요가 없겠지 이건. 그래서 어쨌든 이 기울기 K, 자 K는 요때와 요 접하는 순간 있죠. 얘보다는 작거나 같고 얘보다는 크거나 같을 때 그때는 전부 요 파란색 2차 함수가 직선보다 크거나 같아질 수 있다는 거야. 이걸 만족할 수 있다는 거지. 이러면 굳이 케이스 많이 안 나눠도 간단하게 끝낼 수가 있겠죠. 요게 정답입니다. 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 20번 볼게요. 20번은 지금 자, 얘도 최단거리 관련된 내용인 것 같은데, 자, 이 원의 방정식 위에 두 점이 있대. 자, 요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서 갑시다. 2,0 반지름이 루트 2예요. 약간 이 정도? 조금만 더 키워도 되겠다. 한 이 정도? 자, 이런 원이 있는데 이 원 위에 3,3,1 요거를 A라고 하고 3,1 요거를 B라고 하자는 거야. 자, 이때 원점에서 여기에 그은 두 접선을 쭉 슈. 기울기가 서로 부호만 다르겠네. 자, 근데 요게 접점이랑 이렇게 연결하면 반지름이 루트 2고 얘가 2니까 우린 여기서 비율로 직각에서 루트 2 피타 쓰면 여기도 루트 2가 되니까 여기 45도인 걸 아니까 아, 요거 그냥 y는 x인 건 공짜로 알고 기울기가 서로 부호만 다르니까 얘는 마이너스 x인 걸 알아. 자, 그런데 지금 요 위의 점과 요 위의 점을 요게 L1, 요게 L2, 그 위의 점을 각각 P와 Q라고 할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에 P가 있고요. 뭐 여기에 Q가 있습니다. 그래서 P, A, B, Q 요 사각형의 둘레가 최소일 때 최소값. 자, 그러면 우리는 요 길이는 일정하지. 요거는 2로 일정한데 안 변해. 지금 얘가 얘랑 요렇게 세 개가 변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저쪽으로 대칭 이동시키고 지금 약간 P를 깔리게 그려놨는데 P를 아예 좀 극단적으로 요 정도의 P가 있다라고 하면 PA 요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보면, 자, 이제는 요 A를 저쪽 Y는 X를 기준으로 네, 대칭 이동을 시켜 놓습니다. 요렇게. 요걸 A-라고 할까요? 그러면 이제는 요 A-P와 AP가 일치하고 그 다음 요렇게 PQ 가고 이때 요 B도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켜보는 거지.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를 B 다시. 그러면은 또 요, 네, 요렇게 BQ랑 B-Q랑 또 거리가 같아. 요렇게. 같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부터 요거, 그다음에 요렇게, 그다음에 요렇게. 자, 이게 꺾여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요 점과 요 점의 일직선 거리일 때 여기 P, 여기 Q. 이래야지만 요거, 요거, 요게 최소가 되고 요거 그대로. 자, 그래서 결론은 A-는 요거 y는 x에 대해 이동하면 1,3. 자, 요 B-는 요거 y는 마이너스 x로는 자리 바꿔서 부호 반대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 점과 요 점을 일직선으로 연결을 쭉 하면 요게 지금 y축과 평행하겠네. X라인이 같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둘레의 그 최소는 요렇게 거리를 더하면은 6. 거기다가 요거만 더하면 되죠. AB. 왜냐면 아까 말했듯이 P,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가 이렇게 피고 펴서 이렇게 이렇게 이거니까. 결국 이거 세 개 더한 것의 최소가 얘인 거죠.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더라? 8이더라. 자, 그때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니까 넓이는 우선은 자, P가 여기에 있고요. Q는 여기 이렇게 있는 거지. 그래서 요 넓이를 구해봐. 요게 넓이죠. 그런데 지금 1,3이랑 얘랑 만나는 점, 여기 P가 1,1이고 요 Q도 얘랑 얘랑 만나는 점이니까 X에다가 1을 넣으면 Q도 1,1이야. 그러면 요 1, 1, 마일. 그러면 요게 그냥 이게 정사각형이 돼버리네요. 그죠? 그래서 넓이는 한 변 길이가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 넓이에 그때 넓이는 2는 4가 돼서 네, 최소값은 8이고 그때 넓이는 4가 됩니다. 자, 이번 회차 잘 오답하시고 나머지 질문은 현장에서 받겠습니다.